안녕하십니까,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어, 구좌읍 평대리에 있는 상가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예요. 제주도를 빙 둘러싸고 있는 일주도로라고 하는 도로인데 이 도로 바로 앞에 접해 있는 그 상가 보여드리러 왔어요. 어, 지금 제 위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구좌읍 사무소가 이렇게 저기 사진이 담길지 모르겠는데 보자. 여기 구좌읍 사무소가 근처에 있어요. 차량 통행량은 꽤 많은 편이고 어, 제주시에서 성산이나 뭐 구좌읍, 세화리 뭐 이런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도로 쪽에 있습니다. 바다도 이렇게 멀지 않고요. 상가 바로 앞에 나왔을 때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차량을 통해서 가면 한 삼 분 정도면 이제 바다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보여드리는 상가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준공된 신축 상가 첫 입주고요. 지금 바로 이 상가 되겠습니다. 철골조로 지어진 건물이고요. 아, 앞면으로 보면 이렇게 폴딩 도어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겉에는 하얀색으로 마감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대형 창고형 상가로 이렇게 지어졌네요. 여기 구조는 화장실 두 개, 홀 하나 있고 그리고 창고형 방이 있습니다. 화장실 먼저 둘러보고 있는데 일반의 신축적인 신축 상가의 느낌이 그대로 나는 그런 상, 이제 화장실 되겠고요. 입구 쪽에서 홀을 바라보면 이렇게 바닥은 시멘트로 마감되어 있고 에폭시가 한번 코팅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조명이 간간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문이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이쪽에 아까 제가 들어온 정문 하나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은 뒤에도 후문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도 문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출입로가 세 개가 있어서 동선을 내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평수가 육십 평입니다. 어, 보증금하고 연세가 각각 이천오백에 이천오백 정도로 가성비가 매우 좋은 물건지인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을 하는 공간이면 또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예를 들면 뭐 크로스핏이라던가, 어, 아니면 뭐 피티샵, 아니면 어, 뭐 탁구장, 뭐 요런 개념의 층고가 높은 걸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이면 좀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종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카페, 사무실 등, 어, 영업하시기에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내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개요 말씀드려보면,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고요. 평수 육십 평입니다. 어, 지어지고 나서 첫 입주 무권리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보증금 연세 각각 이천오백에 이천오백. 어, 출입문은 총 세 개가 있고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전면 쪽, 이 도로 쪽으로는 이 폴딩 도어가 있어서 이 문을 쫙 개방할 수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무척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추천드릴 만한 좋은 상가로 보이고요. 뒤쪽으로 봤을 때는 이제 뒤에 단독주택들이 좀 있는데 제가 현재 서 있는 이 위치가 뒤에 쪽에 있는 토지들보다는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제주도의 약간 전원적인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돌담하고 이런 일 층 작은 단층 집들이 보이는 어, 그런 view고요. 어, 앞에는 여기 풀밭들이 있는데 현재는 건축물이 없지만 나중에 들어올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지만 어, 제가 알기로는 이 토지주분과 이 건축주분이 이제 명의가 같은 걸로 알고 있어서 당분간은 계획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네요. 물건지 괜찮습니다. 아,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고요. 좋은 물건이니 고민해 보시고 얼른 현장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